기역에 들어갈 수를 구하기 위해 빈칸에 알파벳으로 나타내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그리고 기역에 어떤 수가 들어가는지 그 수의 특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꼭지점 근처에 있는 세 수를 그 식을 나타내 볼 건데요. 그때 이 세 수의 합을 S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A, B, C는 S, D, F, G, S, E, H, I, S. 이제 세 식을 더해 볼 거예요. 그럼 우변에는 S가 3개 있으니까 S 곱하기 3으로 나타내도 되겠죠? 좌변에는 0부터 9까지 수 중에서 기역을 제외한 남은 숫자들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0부터 9까지의 수의 합은 45. 거기서 기역을 제외한 것들의 합이 되겠네요. 자, 이를 살펴보면 45 빼기 기역은 S 곱하기 3과 같다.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면 45 빼기 기역은 3의 배수다. 그런데 45는 이미 3의 배수이므로 기역은 일단 0이 되거나 또는 3의 배수가 되어야 합니다. 0부터 9까지 중에 3의 배수는 3, 6, 9. 따라서 기역이 될 수 있는 숫자는 0, 3, 6, 9가 될 거예요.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기역에 0부터 넣어볼게요. 만약 기역이 0이라면 그때 삼각형 세수의 합은 얼마가 될까요? 그건 여기 있는 식을 이용할 거예요. 45에서 0을 뺐을 때 그건 삼각형 꼭지점 세수의 합의 3배와 같다. 따라서 합은 15가 되겠네요. 기역은 0이고 그때 합은 모두 15. 이때 여기 있는 수를 먼저 찾아줄 거예요. 그럼 가운데 수가 0이니까 여기 양쪽에 있는 두 수는 15가 되겠죠? 15, 15, 15. 0은 사용할 수 없고 15가 되는 쌍을 찾아보면 9와 6, 8과 7. 15를 만들려면 일단 3개의 수의 쌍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0부터 9 중에서 15를 만들 수 있는 수의 쌍은 두 쌍밖에 나올 수 없으므로 기역은 0이 될 수가 없죠.
기역이 3이면 어떨까요? 그땐 가운데 수의 3, 3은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합도 구해볼게요. 45에서 3을 뺐더니 그건 제수의 합의 3배와 똑같다. 42는 S 곱하기 3이므로 S는 14입니다. 그 얘기는 여기 모두 세수가 14가 돼야 된다는 뜻이죠. 14가 되려면 여기 있는 수부터 구해볼까요? 가운데 수가 3이므로 11. 11이 되도록 수의 쌍을 찾아볼 거예요. 9와 2, 8은 안 되네요. 7, 4, 6, 5. 일단 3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남은 숫자는 꼭지점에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0, 1, 8. 그럼 이제 5, 6, 4, 7, 2, 9를 적절하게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위부터 살펴볼게요. 14가 되려면 여기 끝의 수가 0이니까 여기 두 수의 합이 14가 돼야 됩니다. 9와 5. 9는 항상 2와 같이 움직이죠? 여기가 11이 만들어지도록 여기는 2. 그리고 5의 아래쪽에는 6이 되겠네요. 자, 여기는 자연스럽게 세수의 합이 14가 돼야 되고 양끝수가 1과 6, 7이니까 7이 오고 4가 오게 되면 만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3입니다.